아따 몇 시부터 여, 여 시간 뽑히가 아따 몇 번 깼는지 모르네.
예, 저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 오월 이일 새마을 대청소의 날 맞이해서 아침에 저 해평 그 면사무소 면장님들하고, 면장님 동민들하고, 그리고 저 해평 습문천 생태환경 보존회 회원들께서도 다수 이렇게 참석하셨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저 청소 봉-, 봉사활동 하시는 소감이 어떠신지요?
네.
예.
예, 매달 그래 새마을 대청소 구미시에서 하지만 우리 해평면에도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우리 면민 여러분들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 어, 습문천 생태환경 보존회 제가 위원장이지만 각 위원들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회원들하고 다 같이 습문천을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청소도 하고 깨끗한 해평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제가 듣기로는 저번에도 취재 나서 봤지만은 그 해평 습문천을 좀 더 깨끗하고 또 이제 구미의 명소로 만들기 위해서 뭐 어떤 사업을 구상하고 계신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사업을 이끌어 나가고 계시겠습니까?
예, 어, 해평이 사실 옛날에는 재래시장과 더불어 참 이래 많이 큰 해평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침체되고 이래서 해평 습문천을 어, 깨끗하게 하여 갖고 거기에 고기도 좀 키우고 또 바깥에 타지 외지 사람들이 해평을 많이 찾아와서 아, 해평도 이런 습문천이 깨끗하고 이래 참 다시 한번 더 찾게끔 하기 위해서 일단 지금은 기본 시초를 하고 있지만 열심히 노력하여 깨끗한 습문천을 만들어서 해평을 더욱더 조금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저희들이 많이 습문천 회원들이 많이 지금 힘, 힘을 쓰고 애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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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예, 앞으로 뭐, 저, 아, 좋은 결과 기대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좋은 말씀 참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크게 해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예, 그리고 저, 해평 습문천 그 생태, 어, 저, 생태환경 살기 좋은, 어, 습문천 사업 보존회. 그 명칭이 너무 길죠? 그러면은, 그, 그 단체 그 구호를 같이 외치는 게 어떨까요?
습문천 화이팅 하면 돼요. 좀 길잖아.
습문천 사업 보존회 화이팅?
습문천 사업보존회 화이팅.
그럼 습문천 생태 하천 보존회 화이팅! 예, 안 되겠습니까?
습문천, 습문천 화이팅.
아, 요 우리
생태 보존에 화이팅 하면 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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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문천 생태 보존의 화이팅.
예, 습문천 생태 보존의 화이팅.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그렇게 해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습문천 생태 환경 보존의 화이팅!
예, 좋습니다.
저 위에 저 위에 산들이 전부 다 암층이 돼갖고 모래가 돼가 원래가 저 위에 암층이.
말이 이마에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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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아, 별도가 해야 별도가 여여여 대호가 최대호가 여여여 갖다
에이, 엄청 시끄러워.
똥물 똥물 다 만들어.
아, 예.
안 되지.
위에 거만 다 자.
다, 다 안 되네.
봉지 봉지 있는 사람 주고 가면 되는데.
응.
주차장을 조금 더 늘릴 수는 없는가?
저거는 지금 하처법상 안 되겠죠. 법상.
시장에 돈이 좀 있으면 진짜
많이 하는데, 지금.